네, 퀀타매트릭스 종목번호 삼일칠육구공입니다. 이 종목은 패턴이 변경돼서 그거 패턴 변경된 대로 업데이트를 할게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밑에는 굳이 필요가 없겠죠. 네. 음. <clears throat> 오일공공, 오일공공, 오, 오팔칠, 오팔칠, 오팔칠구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좀, 이게 좀 신경 쓰이는 게 이렇게 계속 밑으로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 신경 쓰이는 거죠. 그런데 거래량이 오늘 터졌잖아요. 이걸 뚫는 순간 한 단계 레벨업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, 어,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